Whoa, a hot summer night, feel like a net. I gotta find my baby yet. I need you to soothe my head, turn my blue heart to red. Doctor, doctor, give me the news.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No pills gonna cure my ill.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Whoa.
지금 동네 창피하게 지금 뭐한 짓이야 이게 이게 지금. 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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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도 빨리 아이고.
형 도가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지금 숨 진짜 폐 터지는 줄 알았네 진짜. 아니 그 저는 그냥 설정인 줄 알았더니 그게 진짜 가버리네.
어, 그러니까.
아, 이곳이 골목골목이 엄청 아름다운 곳이라서
예.
예, 예.
직접 차 말고 밖에서 두 발로 좀 걸어보시라고.
두 발로 걸으라고? 그럼 얘기를 해줘야지. 그렇게 진짜 가버리고.
두 발로 걷는 게 아니고 두 발로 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근데 피디님, 그 저희가 뭐 지리를 알아야 여기를 뭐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잘 모르는데 누가 좀 도와주실 분이 계신가요?
예.
아!
어, 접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언제부터 거기 계셨어요?
반갑습니다.
예.
어유,
예, 저기 숨어 있었죠.
아, 예, 예.
어유 깜짝 놀랐네.
<laughs>
명주 주민 해설사님.
예, 예.
아, 몇, 그렇게 써 있나요?
아, 예. 예.
명주 주민 해설사님.
예, 예. 예, 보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원래는 안동이 고향인데
어.
네.
여기 와서 정착하면서 동네가 너무 예쁘고
네.
어.
참 정겹다 싶어서 이 동네에 살게 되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교육을 받았죠. 교육을 받아서 주민 해설사로 지금 이렇게 사 년째, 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 해설사로. 아.
이 이 골목은 옛날에는 물길을 정리를 안 했잖아요.
네.
예.
어.
물기, 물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뒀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남대천이 흘러가는 물길이었어요. 그래서 도랑인 거예요.
아, 여 밑에 그 물이 지금도 흐르겠네요?
지금도 흐르죠.
아.
오.
그리고 여기 숨구멍이 있는 것은 장마철에 이게 없으면은 터지면은 온 집안에 물이 들어가고 난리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숨구멍을 해놨는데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무지개색으로.
무지개색으로.
아하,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무지개 마을로, 무지개 마을은 남녀노소 모두를 어울러서 행복하게 살자, 그런 의미입니다.
예. 아, 예.
야, 이게.
보시면은 저기 보면 청태가 이렇게 끼었고 이끼가 다 끼었지요.
예.
예.
이게 바로 이제 하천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증명해 준 거구나.
아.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아치형 보이시죠?
예.
요 밑에가 이 집 대문이었었어요.
어?
이 요 밑에가 이 집 대문이었다고. 그만큼 이게 하천이 올라온 거예요. 저기 복귀해서 덮은 곳이 올라온 거지, 그죠?
우와.
엄청나던데, 그러면?
예, 엄청나졌지요. 그 요 밑에가 대문이었는데 여기 이 대문을 열고 나와서 여기가 빨래터였었어요. 공터로. 이게,
여기가요?
아, 예.
예, 여기가요. 그래서 모여서 빨래도 하고 또 요강도 버리고 겨울철에는 애들 스케이트도 타고 여름에는 목욕도 하고. 그다음에 여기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어린 애들이 또 내려가면 저 옥천동에
예.
예.
예, 한 이 킬로미터 넘게 삼 킬로미터 가면 옥천동에 수문이 있어요.
예.
예.
수문에 애들이 걸려 있어가지고 찾아오고 건져오고 그랬답니다.
아, 떠들고.
아, 예.
예, 예.
근데 너무 약간 조금 약간 과장하신 건 아니죠?
아니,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건져온 사람이 저기 살아요. 셀카 찍으라고.
아, 아, 이게 거울 보고 이렇게?
거울 보고. 예, 거울 보고 셀카
이런 느낌?
아.
찍고.
그리고 또 셀카 좀 또 하나 찍어줘야지.
예, 하나 찍어주시면 좋지요.
이렇게, 이렇게.
예, 한번
일로 오세요.
음.
찍어보세요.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하나, 둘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이거 막 찍어도 화보네. 막 찍어도 화보야.
아, 그러니까. 우리는 왜 이리 잘났지?
그러니까 어쩔 수 어디로 가야 돼?
어?
<laughs> 죄송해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요리 이제 가려고 해요.
댓글 안 하시잖아. <laughs> 이거 뭐예요?
어, <laughs> 여기 뭐냐면 여기에 이제 단오를 상징하는
예.
예.
캐릭터들이 쭉 나옵니다.
아,
뭐 양반, 각시, 시시딱따기,
시시딱따기.
아.
아.
예, 관노 가면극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쭉 나와요.
예.
한번 보시면은.
어, 그러네요.
예,
이거는 그러면
아하.
예, 이 동네 마을 주민들이 직접 이렇게 그리신
마을 주민분들이
어우, 잘 그렸는데.
겁니다. 잘 그리셨죠, 그죠?
예.
어, 이거 그 작업하기.
그 샤베트에 이렇게 다 찍어가면서 요 단오 때 그네 타는 거 있지요?
아, 그네까지.
예.
단오 이제 그네 타기.
벽화들 쭉 보면서 그다음에 명주동 골목골목을 보면서 느낀 점은 옛날 모습은 그대로 잘 갖춰져 있고 거기에 요즘 어떤 트렌디한 감성을 얹어가지고 저희 세대, 그러니까 저희 또래, 저보다 더 어린 친구들도 충분히 이 동네에 와가지고 충분히 녹아들 수 있는 네, 그런 어떤 트렌디한 곳으로 탈바꿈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어. 음. 예. 예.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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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조금만 더 가보세요. 진짜
예.
아, 진짜네?
저기 보니까 마당 여는 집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 마당 여는 집이잖아. 이 문 열려 있잖아, 그죠?
어, 그러고 보니까 선생님 지금 여기 앞에 택배도 있고
예.
네.
예.
어, 진짜 사람이 하고 계시는구나.
예, 사람이 할머니가 사셔요. 차도 한잔 하시라고 의자도 이렇게 쉬어가다가 해놓으시고.
아, 이, 이것도 그냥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방형.
예, 개방해 놓으신 거예요. 예, 오늘의 마지막 코스인 햇살 박물관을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군요.
예, 여기입니다.
예.
아, 박물관 저는 좀, 좀 규모를 좀 크게 생각했는데
예, 박물관.
예.
예, 이 박물관은 동네 주민들이
좀 아담하네요.
예.
그 자기가 사용하던 육십 년, 칠십 년대 사용하던 자기의 애장품들을요, 무료로 기증해 주셨어요.
예. 아.
관광객들이 오시면은 그래도 볼거리 하나 있으라 해서 보시면은 타작이라든가 옛날에 주판이라든가 자기들이 사용하던 뭐 참빗, 비녀 막 이런 거 다 이렇게 기증해 주셨습니다.
네.
기증해 주셨어요. 예, 생활용품인데.
생활용품이네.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은 이제 홍, 우리 그 명주동에
예.
예.
연대기가 있어요.
예, 예.
연대기가 보시면 천구백이십 년부터 이천십 년도에까지의 그 연대별로 사진을 쭉 이렇게 사십 년대 사진, 삼십 년대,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쭉 이렇게 우리들의 옛날 모습이죠, 그죠?
아, 예.
아니,
이게 백년사네.
예.
지금 이 사진들이 옛날 명주동 모습인 건가요?
옛날 명주동, 명주동 거리잖아요.
아,
예.
상상이 안 가는데?
그러니까.
너무 다른데?
어, 상상이 안 가죠, 그죠?
지금하고 다르네.
어휴, 그럼요. 다른 거 말고지 뭐요. 한번 가보죠.
저는 일단은 저, 저 아래 공간 약간 약간 반지하 느낌에 저기도 좀 궁금한데 저기 한번 좀 가볼 수 있나요?
예. 저거는 이제 옛날 문방구, 옛날 딱지,
예. 어?
예.
딱지 아시죠?
아, 이 딱지 딱지 적기 이거 이거.
예, 딱지 치는 거.
아, 이거. 어, 머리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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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머리 조심.
아우, 아우야. 이게 바로 이제 아까 제가 말하던 뭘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어. 어, 예. 형님 조심하세요.
예.
아, 뒤에 여기 보세요.
전시해 놓은 겁니다.
잡지들 보세요.
예, 여기 보시면 소년중앙, 우리 이제 어릴 때 소년중앙 이런 거 있었거든, 그죠?
예, 예.
예, 이런 거 있고.
이거 참 진짜 옛날 그 시대극에서만 보던 그런
맞아, 맞아. 예,
예.
잡지들.
예, 예.
안 늙으실 것 같아. 맨날 지금 이렇게 해설하시면서 옛날 이 복고에 어떻게 뭐 묻혀 사시는 거잖아요.
음.
그 마음은 진짜 정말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어.
그 사람 마음에는 주름살이 안 간대요. 이 얼굴은 주름살이 가는데,
아, 예.
예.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도 이빨 청춘이라 생각하고
예.
아, 참 좋다.
그렇게 살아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예.
저희도 아마 오늘 이런 해설이 없었다면 그냥 명주동 골목, 그냥 평범한 골목이었네 하고 지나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꼭 강릉에 오시게 되거든, 이 명주동에 오시게 되거든, 이 명품 해설과 곁들여서 명주동 골목 투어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정말 유익합니다.
네, 일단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이제 또 다른 곳에 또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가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어? 여기 또 명주동인가?
예.
목공소가 딱 있어가지고 저희도 저절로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예.
예, 맥가이버 아니고 목가이버. <laughs> 자, 우리 사장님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목가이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가이버님.
네.
에이, 뭐, 뭐 그렇게까지 없고,
네.
네.
그래서 그냥 이제 오래 했으니 나무에 대해서 아는 게 조금 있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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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뭐 할 게 뭐 있나 뭐.
<laughs> 아, 어, 진짜 숨은 고수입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상당히 무서운 내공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제 고수.
네.
예. 지금 그 외관도 그렇습니다만은 안에도 이 뭔가 세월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여기서 현재가 한 삼십오 년?
아유.
제 나이보다 많네.
예.
예. 삼십오 년.
예.
그러면은 이 명주동에 지난 한 삼십 년의 그 역사를 다 꿰고 계시겠네요?
뭐 거의 뭐 그렇다고 봐야지.
어.
오.
처음엔 올 때는 요, 저 뭐야, 여러 몇 집이 있었지.
아, 여기예요?
있었, 아, 이 줄기 이 골목에 몇 집이 있었는데
어. 네.
예.
다 없어지고 이제 유일하게 내 혼자 지금 남아있지. 그 옛날에 농 있잖아, 농. 그런 걸 여, 여기 이 골목에서 많이 했다니까.
네, 농. 아, 집에 놓는 장롱이나 이런
예, 예,
아, 그럼
것들.
예,
장롱 이런 거.
제작 의뢰가 실제로도 많이 들어오셨겠어요, 그죠?
그럼 그때는 일이 넘쳐갖고, 음, 일을 다 뭐, 저, 처리내지를 못했, 못했다.
와. 아, 그 정도로. 주로 뭘 하셨어요, 그때?
우리는 그 계속 문만 했으니 문을 계속 했고, 요 농하는 분은 농만 계속 했고 그랬는데, 응.
아, 전문 영역이 다 있었, 있으셨나 보구나.
어, 어, 그렇죠. 어, 어, 음, 그래.
아버님은 문! 그러니까 저희 들어가는 문.
예. 문자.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거 아까 작업하시던 것도 이 문.
이것도 문이야, 문.
아, 거의 뭐 세일러문이시네.
예.
아, 죄송합니다. 예.
들어오세요.
아, 뭐야 또 갑자기. 뭐예요? 또 무슨 무슨 작당모의를 하려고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지금?
규현 씨 그 명주동 촬영 때 굉장히 안 좋은 드립을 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계속 해봐요.
그래서 뭐 편집 때 굉장히 애를 먹었다고.
네.
네.
아.
그래서 저희가 기한 씨한테 책임을 물으려고 불렀습니다.
아니 뭐 방송 one day two day 하나 하다 보면 뭐 이런저런 드립도 치는 거지. 뭐 저라고 얼마 언제나 뭐 이렇게 성공적인 드립을 하겠어요? 그 뭐 그 사람들이 이렇게 옹졸해가지고 왜 그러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laughs> 진짜. 아 이거 이거 열어보고 싶지 않아. 어라? 뭐야? 이 이거 이거 뭐 입으라고요?
자, 지금부터 변신하시죠.
변신이요? 욕해도 돼요?
달빛의 요정이여 빛으로 야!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개드립을 친 내 자신을 용서하지 않겠다! 아 지금 모자, 아니 지금 가려봐. 아, 나 진짜. 아 이렇게까지 먹고 살아야 돼 진짜? 응? 아 진짜. 아 몰라 몰라. 아 이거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아 강원도에 창피해서 어떻게 돌아다녀 이거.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앞으로도 계속 이곳에서 목공소 운영하실 거죠?
어머, 뭐, 그렇다고 봐야지.
어, 다른 데 안 가시고.
계속. 예.
예.
다른 데 갈 수가 없는데, 뭐, 요, 뭐, 집이 여니까.
음.
그래서 뭐, 이거 뭐, 접고 다른 데 갈 수도 없고.
음. 마무리 뭐 좀 해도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예, 마무리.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가면 어, 마무리 하라니까 갑자기 좋아하시네요.
예. 아, 아, 아.
예, 좀 힘드셨구나. 예. 푸시고
의자 두 개 기부하신 거 있죠?
네. 뭘, 저 의자를, 그, 그, 그게 뭐, 기, 제 기억에 남을 게 뭐, 뭐가 있나, 그게.
기부한 거. 아니, 그러니까 그거랑 이제 그 기억에 남는 분은 지금까지 이렇게 운영하시면서 다녀갔던 고객이나 손님 중에서 뭐 기억에 남는 분.
음. 아이, 그런 건 없어요.
어, 어.
근데 문 중에서도 작품 같은 문도 있거든요.
정말 기억에 남는 분.
예.
뭐, 특별하게 뭐, 그렇게 기억에 남는 건 없어.
그리고 기억에 남았던 손님.
그것도 없어. 뭐, 뭘, 누가 뭐. <laughs>
어. 문짝을 삼백 개 좀 주문합니다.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대량으로
예.
음, 그런 게 없었어요.
없었대요.
음.
아버님 지금 빨리 끝내고 싶으신 거 아니죠?
어, 어, 맞아. 빨리 끝내.
아, 맞아요.
아, 끝내.
<laughs>
<laughs> 빨리 끝냅시다, 빨리.
알겠습니다. 자, <laughs> 빨리 끝내고 싶어 하신 것 같아서.
예, 그러네.
아, 예, 그, 진짜 좀 막 안절부절하고 계신데. 아, 아직, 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 마무리 인사는 해야지. 예.
예.
자, 앞으로도 <laughs> 명주동 목공소 어, 잘 지켜주시고, 예.
네.
<laughs> 또, 또 인사드리고 올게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 자동차 문짝도 만들어 주시나요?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 그런 건.
됐어, 됐어. 그만해.
헬, 헬기 문짝도 필요한데.
그만해, 형, 그만해.
인터뷰 내내 완전히 돌처럼 몸이 굳어 있었어요. <laughs> 카메라 쓰기는 처음이신 것 같은데 미소 한 번 짓지 않으셨거든요. <laughs> 그림이라고 해서 항상 밝게 웃고 그 예쁘게 그리고 그런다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목수님은 우직함과 <laughs> 무표정, 그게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조금 날씨가 약간 을씨년스러우면서 좀 으슬으슬하지 않아요?
예, 좀 그렇죠.
이럴 때 좀 따뜻한 뭔가가 좀 필요한데.
좋지.
근데 좀 코에서 뭐 좀 이상한 냄새 나지 않아요?
아니, 아, 저 아니에요.
아,
형 아니에요? 아, 아니라니까.
아, 진짜. 아, 참.
요, 요, 여긴가?
아, 아, 여기서 나나?
어? 그러니까 여행자 쉼터 이거 뭐 짜이 뭐 라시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짜이, 짜이가.
뭐 마시는 건가요?
아, 그죠.
짜이 짜이 짜시가 이거 이건가? 네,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먼저 들어가세요.
예.
뭐야? 상회? 오, 어, 향이 진짜 특이한데요?
음, 그렇네.
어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 죄송한데 여기 뭐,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아, 여기 짜이 가게예요.
네?
짜이 차를 파는, 짜이를 파는 가게예요.
아, 찻집이에요?
네네, 카페입니다.
어,
아, 짜이가 차 이름인가 봐요.
어,
네네. 차를 어, 인도에서 짜이라고 이렇게 해요. 네.
아, 이게 어느 나라 말이에요?
인도, 네, 네.
인도. 아, 인도 찻집인가 보구나.
어,
명주동에 또 인도 찻집이 있어요? 어, 일단은 맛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네. 그러니까.
카드 내놔봐요, 법카. 어, 인도 찻집, 그거 짜이 두 잔만 좀 주세요.
네네. 아, 두 잔, 네, 두 잔이요?
네, 결제는 저 양반이 할 거예요.
예, 예.
예, 예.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인도 차 짜이입니다, 짜이. 그것도 강릉 명주동에서 만나는 인도차 짜이.
예.
어, 일단 한번 맛을 먼저 보겠습니다.
예, 잘 마시겠습니다.
네.
오, 향이
뭐, 허, 허브 향이.
약간 허브향, 어, 향은
네, 허브가 들어있고.
네.
허브향이고 맛을 한번 볼게요.
음,
야, 이건 무슨 맛이지? 이 약간 그 붕어즙 맛도 좀 있는데?
붕어요?
아, 붕어즙.
아, 그거는 아마 이제 한약재 같은 그런 재료가 들어가서 그런 맛이 조금 날 수도 있어요.
어. 어, 그쵸. 약간, 약간 그, 약간 그 약방의 그 맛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많은 음식을 먹어보고 했지만 정말 머리털 나고 처음 먹어보는 향과 맛입니다.
음. 아, 그래요.
짜이가 사실 좀 흔한 차는 아닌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네네.
어, 어떻게 이 짜이 그것도 전문점을 이렇게 차릴 생각을 하셨어요?
그 전문이라는 생각은 하진 않았고요.
네.
어, 제가 이제 이 공간에서 그 제가 좋아하고 즐겨 마시고 그 하는 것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짜이를 평소에 좋아하고 잘 만들어 먹으니까 어, 뭐 대부분 지인들이나 이렇게 가까운 분들이 어, 조금씩 찾아주시니까 같이 좀 나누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어. 네. 만드는 과정 저희가 봤잖아요.
예.
시간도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고.
약식으로 보여드리, 그러니까 이렇게 짧게 재료를 준비했다가 한 거고요.
아.
기본적으로 짜이 이제 원액을 만들어서 어, 또 짜고 재료를 이렇게 빻고 모든 시간까지 하면은 저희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걸려요.
우와.
아, 여기요.
근데 그 짜이를 그럼 언제 처음 접하신 거예요?
어, 처음 접한 거는 한 사, 제가 이십 대 초에 이제 인도 여행을 하고 온 아는 분한테 이제 끓여서 얻어 먹어봤어요. 그때 삼십 년 정도 됐고,
어.
예.
어.
그 이후로 이제 뭐 인도 음식점이나 혹은 그 짜이 맛 때문에 가끔 이제 끓여 먹다가 어, 자주 끓이게 된 거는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음. 어.
아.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아예 가게를 차리셔가지고 짜이 전문점으로.
네네. 네.
근데 그 만드는 과정을 지켜보니까 또 재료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많이 들어갔는데
네네.
예.
뭐뭐 들어가요?
여러 한 열 가지 재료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네네, 여기입니다.
저 옆에 있는 거 제가 아닌가요, 혹시?
아, 이거?
예.
네.
아, 이게 지금 다 재료들이에요?
예.
네네. 이제 가장 중요한 재료가 아무래도 이제 인도가 홍차 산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홍차에 어, 우유를 넣고 끓여서 이런 마살라를 다 넣어서 이제 끓이는 차를 이야기합니다.
음. 아.
그래서 네네.
재료가 지금 열 가지. 거의 인도의 십전대보탕이네요.
그렇죠. 네.
오.
어. 왜 하필 명주동인지, 예.
명주동에서 네. 어떤 도시를 가든 그 도시의 색깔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강릉 그러면 이제 바다를 많이 떠올리지만 강릉의 원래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여러 문화재라든지 시민들이 생활하는 그런 공간이라던가 또 그런 분위기를 간직한 곳이기도 하고 굉장히 오래된 옛 동네거든요.
네. 아, 명주동이. 그렇죠.
그래서 짜이 그러면 이제 여행자들이 늘 이렇게 그리워하고 어, 마시고 싶고 생각나는 그런 이제 차이인데
음.
아.
어, 명주동에 최근에 한 몇 년 전부터 되게 많은 여행자분들이 찾아오세요.
어,
아, 예,
그래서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짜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여행자의 어떤 정서, 예, 이런 것들과 좀 잘 맞아떨어지게 된 것 같아요.
음.
지금 사장님께서는 어쨌든 명주동에서 자리를 이제 잡게 되신 건데, 그렇다면 명주동과 어떤 깊은 관계가 있으셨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네, 저는 어릴 때 명주동에 살았어요.
아,
아,
그러니까 명,
고향이시구나.
역시.
네, 강릉 사람이고요.
예.
네.
그리고 여기서 계속 자랐으니까.
명주동에 대한 향수가 있으시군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곳도 여기 마을이고.
아, 그러시구나.
아, 예.
그럼 그 어렸을 때 명주동과 지금 명주동은 사장님 기준에서는 어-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으세요?
제가 어렸을 때니까 이제 좀 활기차고 어, 여러 가지 이제 뭐 상업 활동도 이루어지는 그런 이제 곳이었는데,
네.
음,
어, 제가 이제 성장하면서 이십, 삼십 대를 지나오면서 같이 이 동네도 좀 도심이 이동하면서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좀 다운이 있다거나 할- 할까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명주동이 또 활기를 띠기 시작하고, 어, 청년들도 강릉에 또 많이 또, 어, 유입이 되고, 어, 마을 활동이라든지 여러 공익 활동들이 같이 마을 운동으로 일어나면서 또 어르신들이 예전에 그 이 명주동의 강릉의 원도심의 그런 활동을 책임져 주셨던 어른들이시잖아요.
음, 유입이 되고, 음, 음,
네.
그분들께서 되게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뭐 사진도 배우셔서 전시회도 하시고 영화도 찍으시고 또 다양한 마을 활동들을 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다시 옛날처럼 된 것 같아가지고 네, 되게 반갑죠.
아, 예. 앞으로 좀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어, 저는 많이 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고유한 정서라든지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사람들이 이제 사시던 분들이 떠나고 또 외부 자본이 많이 들어와서 어, 분위기가 너무 상업적으로 바뀌거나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지금 그대로 어, 마을 어르신들이 재밌게 어, 생활로 그런 공간으로서 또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또 느끼기 위해서 외부에서도 오는 것이잖아요.
음, 음, 음,
외국의 그런 어떤 여행을 즐겨가는 도시들 보면 여행자들이 대부분 구도심이 어딘가를 찾아서 어, 그 구도심에 가서 그 도시의 어떤 정서를 느끼려고 하잖아요.
음.
네.
마찬가지로 명주동이 저는 더 많이 바뀌는 게 아니라 그런 정서를 그대로 어떻게 하면 유지하게 할 건가.
간직하고 유지하고,
네, 그래서 그런 곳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오셔서 어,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공, 마을의 공동체성을 잃지 않게 잘
음.
음.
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